자, 우리 대구를 무대로 해서 일어난 중요한 사건들을 뭐 많지만은 몇 가지 중요한 사건들을 이렇게 봤습니다만, 자, 처음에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이런 대구인데, 이런 대구인데 왜 이 보수의 중심지로 이제 평가받게 되었는가? 예, 그것을 좀 음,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저 최장수 교수님부터 예. 말씀을 해주시죠.
뭐 앞에서 이야기하는 내용들 쭉 진행해 보면 사십육 년에 시월 사건이 있었고, 그리고 오십육 년에 제삼 대 이제 정부 통일 선거에서 조봉암 후보가 칠십이 점 삼 퍼센트, 그 이승만 후보는 이십칠 퍼센트 정도 받지 못하는 상황들이 발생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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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흐름들이 그 이승만 정권 말기에 이이팔 운동으로 이어졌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선거 자료 등의 어떤 자료들을 이렇게 보면 어, 육십삼 년 박정희 대통령 등장 이후에 대구 지역, 대구 경북 지역이 급속하게 보수화되었고, 특히 또 팔십칠 년 유월 항쟁 이후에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지역주의 구도가 완벽하게
네,
음.
이 성립이 됩니다.
네,
그것도 더욱이 또 진행이 되면서 영남 지역주의도 분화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경남권하고 경북권이 분화가 되면서
음.
네,
지금의 어떤 대구 경북 지역의 고립, 정치적 고립이 이 심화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그 보수의 원인이야 뭐 다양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박정희 정권 이후에 지역 분할 정책, 그러니까 뭐 전라도를 잃어도 경상도만 차지하면 정치 권력을 유지하는 데 별 문제가 없다는 그런 이 지역 분할 물리적인 강제력이 동원된 지역 분할 정책이 일정 부분 이 지역민의 호응을 받을 것이 있고, 또 두 번째 문제는 더 근본적인 문제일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어떤 시민성이나 어떤 근대성, 민주주의성들을 통한 어떤 극복이 가능한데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죠. 대한민국 전반적인 사회가 보수화가 되면서 지연이나 혈연 등 영구주의를 극복할 만한 근대적 담론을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것이고, 뭐 이런 것들이 결합이 되면서 현재에 이르고 있지 않는가라는 것이고, 또 현실적인 문제를 종합했을 때 결국은 어떤 지역의 물질적인 이익, 그러니까 단순한 이기적인 이익도 채우지 못하는 극단적인 보수화에 오히려 자발적으로 동의를 해내고 있다는 것이죠, 지역민들이.
또 여기에 이것을 조장하는 어떤 지역의 주류 권력, 예를 들어 정당이나 뭐 언론이나 뭐 이런 경제 관료들의 어떤 행위들이 일종의 나쁜 의미의 시너지 효과를 이 만들면서 지금 같은 강고한 어떤 보수 연대가 만들어져 있지 않는가 싶습니다. 예.
어, 또 왜 그렇게 됐느냐 말이죠. 그래 정치인들이 그렇게 활용하려고 해도 이런 이이팔까지 또 사일구까지 이루어냈던 이런 시민들이 왜 그러한 그 정치적인 말하자면은 뭐 하여튼 그 전략 이런 데 왜 넘어갔느냐 말이죠. 조금 전까지만 해도 강력한 항쟁 정신, 민주 정신을 갖고 있었는데 사일구 이후에 오일육 그 군사정권에서 갑자기 이렇게 방향을 틀었단 말이죠. 그것이 좀 궁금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대표님.
아, 예. 어, 제 생각에는 물론 그 저는 그 최 교수님의 말씀에 <laughs> 전적으로 동의를 하면서 저는 사람의 문제를 좀 고민을 했는데요.
네.
어, 예를 들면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어, 다른 지역은 사실 어떤 전쟁이 일어나면서 인구 유입이 많이 일어나고 실제로 월북도 많이 하고 많이 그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데 대구 경북이 저는 미점령 지역이 많았던 거죠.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진보적인 인사들이 대구 경북 지역에 많이 남아서 사실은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이들이 어, 대구 경북의 여러 가지 어떤 그 민주화 운동이라든가 근대적 시민의식이라든가 뭐 이런 어떤 어, 사람들의 숫자가 훨씬 더 많았다고 저는 보여지는데요.
네.
어, 근데 이제 그 정치적인 어떤 그 입장이 달라지기 시작하고 특히 이제 그 시월 항쟁 때 많이 사람들이 죽죠. 일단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천구백칠십 년대 민청학련 사건이 터지면서 그때 당시에 저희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네. 네.
이 지역 출신의 대통령이라서 대구 지역만큼은 지지자들을 만들어야 된다 라고 어떤 생각을 했고, 그리고 특히 그때 대구 지역의 출신들이 어, 전체적으로 한국의 어떤 민주화 운동을 좀 이렇게 그 지도하는, 그리고 좀 선진적인 그룹들이 굉장히 저는 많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민청학련 사건이고, 그 민청학련 사건의 대구 출신이 가장 많이 어, 피해를 입은 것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독재 정권이 사실은 대구가 너무 진보적이라서 저는 집중적으로 견제했다, 정치적으로. 그래서 대구 경북이 많이 희생을 입었다. 그 결과로 어쩌면 대구 경북이 어, 좀, 좀 더 보수화되는, 생존을 위해서 보수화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인재도 많이 상대적으로 거세당했다고 그럴까요?
네. 네, 네.
이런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저 평생을 민주운동을 해오신 함정호 선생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육십 년대의 사일구를 조금 도식적으로 표현을 한다면은 영남권과 서울권의 연합에 의한 영남권의 대중적 토대, 민주, 민주주의의 대중적 토대와 서울권의 정치적 결산을 통한 그 말하자면 이제 민주주의 운동이었다.
네.
사일구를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까 이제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미점령 지역이라는 점 때문에 공동체가 덜 훼손됐습니다.
네. 네.
에, 그래서 이제 민주주의 공동체적 기능을 상당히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실제로 민주주의 의식이 매우 높았습니다. 매우 높았고, 어, 항쟁 순서도 이십팔에서 삼일오로 이제 발전하고 그것이 이제 서울로 올라간 것이 사일팔, 사일구입니다.
네. 네.
예, 그것, 그것처럼 이제 영남권의 운동이 활성화되고, 뭐 예를 들어서 삼일오 마산 시위는 십오만 명이 모였거든요.
네.
어, 그것이 이제 서울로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정치적 그 대중 기반은 이제 영남권에 있었던 거죠.
네.
또 그 영남권의 중핵이 대구입니다. 그 사일구 이 기에 들어가면은 이제 사회운동이 활성화되는데요. 전기는 학생운동에 의한 정치민주화가 중심이고, 어, 후기에 들어가면은 이제 사회운동이 활성화되는데요. 피학살자 유족회라든지 교원노조라든지 또 통일운동까지 이제 나아가게 되는데, 그 운동도 모두 다 대구에서 만들어지고 확장되고 영남권으로 확장되었다가 서울로 올라갑니다.
네.
이런 양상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이제 대구의 진보성은 압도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이게 왜, 왜 현재와 같은 대구가 되었느냐. 아, 이게, 이게 이제 제일 큰 문제인데, 우선은 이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그 지역민으로서의 지지가 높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보수화되는 거죠.
네.
또 두 번째로는 이 영원함 지역 감정을 사실상 조성했습니다. 어, 오십 년대 당시에 조재천이라는 국회의원이 있었습니다. 민의원이죠. 민의원이 있었는데 달성군에 나가서 국회의원이 됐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대구시에도 한번 나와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역 감정이라는 건 아예 없었던 거죠. 예, 아예, 아예 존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음.
그분은 어, 이 지역 분이 아니셨죠?
네. 예, 예. 그 전남 광양 출신으로.
네. 호남 분인데 달성하고 대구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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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처럼 이제 지역 감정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네.
존재하지 않았고, 어, 그런데 이제 이게 공화당이 집권 전략의 하나로 지역 감정을 조성한 것이죠.
네.
예, 여기에 이제 큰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는 지역에서 민주주의 운동하는 사람들에 대한 대탄압을 가했습니다. 뭐 대표적인 사례, 사례로는 인혁당 사건이 있는데, 멀쩡한 민주인사를 빨갱이로 몰아서 여덟 명을 사형을 시켰습니다.
네. 인혁당 재건위 사건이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대구시의 그 이 그 중심적인 지식인들이 깜짝 놀란 겁니다.
네.
깜짝 놀란 겁니다. 도저히 여기에서는 살 수가 없다 해서 지역을 떠난 사람도 많고, 어, 그런 과정에서 이제 대구가 이제 보수화되는, 즉 결국은 이제 오일육 군사 쿠데타로 권력을 잡은 박정희 전 대통령의 어, 지역 장악 전략이 대구를 보수화하게 만든 근본 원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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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로 이제 정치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 부분은 어떤 계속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대구 시민들은 그 정치적인 전략에 흡수됐는가라는 의문이 있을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계속 연구를 해야 된다는 생각도 듭니다.